안녕하세요, 황산갈매기입니다. 오늘은 고래사자 개쉽게 잡는 법. 저희 결사가 시길 1서버가 어제 개쉽게 잡았습니다. 1시간 24분 컷. 두 번째 try였죠. 첫 번째 try는 개발렸는데 두 번째 try에 이 공략법을 좀 알아오셔가지고 요대로 하니까 쉽게 잡을 수 있더라고요. 고래사자 개쉽게 잡는 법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핵심은 고래사자는 전멸기를 어떻게 피하느냐, 어떻게 버티느냐, 이게 핵심입니다. 이끌이를 어떻게 잡느냐, 요것도 뭐 계속 얘기가 있었죠. 이끌이가 어떻게 잡느냐, 그게 계속 얘기가 있었는데 이끌이 안 잡습니다. 안 잡아도 돼요. 안 잡고 그냥 드리블 하면 됩니다. 결론만 말씀드린 거예요. 이끌이 안 잡고 돌아다니면서 전멸기 phase 때만 우리가 살짝 빠지고 뭐 그런 식으로 잡는다라는 공략으로 저희가 1시간 24분 컷을 했고, 오늘 또 가게 된다면은 1시간 이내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1시간 이내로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다. 제가 생각할 땐 40분 컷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딜 첫 phase 넘어가는 그 딜 사이즈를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전멸기를 언제 쓰냐라고 할 때 이 고래사자가 50% 이상 빠지는, 피통이 50% 이상 빠지는 그 phase가 넘어갈 때 전멸기를 한번 씁니다. 3페로 넘어갈 때. 그 다음에는 4분 30초에서 5분 10초 사이에 씁니다. 그래서 전멸기 타이밍을 한번 보고 시간을 체크해가지고 4분 30초 콜을 계속 하면 될 것 같아요. 별빛 버프 10중섭이 되면은 쓴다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요건 안 쓰더라고요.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저희가 뭐 어제 잘못 본 건지 아니면 10중섭이랑 상관없이 그냥 시간마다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, 일단 요거는 배제하고 그 4분 30초만 좀 보면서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희 이게 한 2분 정도 전에 전멸기 쓴 지 한 2분 정도 됐는데 10중섭이 됐길래 저희가 쭉 빠졌었는데 전멸기 안 쓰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4분 30초 되니까 쓰더라고요. 그래서 별빛 버프는 신경 안 쓰고 그냥 4분 30초 콜만 하는 거로 뭐 진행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좀 검증이 필요해요. 오늘까지 해보고 한번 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게 제가 어제 하다가 try 하다가 녹화할 때 제가 시간을 따놓거든요. 그래서 시간을 보면서 이때 전멸기 썼다 이런 거를 공책에 기록해놨는데 제가 자꾸 까먹어가지고 기록해놨는데, 요 시간 한번 보면은 6분 55초, 5분 10초, 4분 40초, 4분 55초, 5분 15초, 4분 55초 이렇게 됐죠, 간격이. 이게 물론 전멸기를 딱 쓰자마자 기록해 놓은 것도 있고 끝나고 나서 적어 놓은 것도 있기 때문에 약간 오차가 있을 겁니다. 제가 그리고 전멸기 쓰는 거를 다 눈으로 본 게 아니라서 이제 안에 계신 탱커분들이나 주각분들이 불러주는 그 타이밍을 적었기 때문에 이게 뭐 타이밍이 약간 다를 거예요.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요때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초기화를 하고 약간 리셋을 하고 재정비를 한다고 좀 시간이 더 걸렸던 것 같고, 요런 데 보면은 4분 30초 때 빠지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죠. 이때 거의 후반 phase였기 때문에 이끌이 두 마리가 계속 살아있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별빛이 뭐 중첩이 계속 되는 상황이었는데 저희는 이끌이 안 잡는 식으로 공격을 했었죠.
그래서 뭐 이끌이 그 별빛 중첩이랑 상관없이 4분 30초 때 빠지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요거는 한 번 더 검증을 해볼게요. 근데 어제 요 후반부 우리가 안정적으로 잡을 때를 보면은 뭐 이끌이 중첩이랑 상관없이 그냥 쓰는 것 같다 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요거 50페이지 넘어갈 때 전멸기 쓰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때인데 이 버프가 없다가 생깁니다. 생겨요. 이거는 시간을 딱 보시고 1페에서 2페 넘어갈 때 20% 깔 때 이제 저기가 되잖아요. 20% 깔 때 1페에서 2페 넘어갈 때 2페 넘어가는 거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은 안 쓰던 전체기를 써요. 안 쓰던 전체기를 쓰고 돌진하고 광역기를 쓰고 그게 이제 1페에서 2페 넘어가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, 이게 만약에 우리가 5분 걸렸다고 하면은 요거 곱하기 이제 2.5를 하면 되는 거죠. 5분 걸렸으면은 아 우리 한 12분 30초 정도부터 쓸 수 있겠구나. 50% 넘어가겠구나. 왜냐면 D를 딱 계산하면 되잖아요. 20% 까는데 5분 걸렸으면은 50% 까는 데는 뭐 12.5분이 걸리는 거죠. 12분 3초 걸리는 거죠. 그래서 12분 3초부터 50% 넘어가겠구나 생각하면서 좀 주시를 하는 겁니다. 저희도 그런 식으로 했었고 딱 15분 41초에 딱 쓰는 걸로 봤죠. 이게 한 6분대 넘어왔나 그랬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한 13분부터 계속 좀 주시를 하고 있었는데 15분 41초에 딱 이걸 쓰더라고요.
아, 별빛 나왔어, 별빛 나왔어, 별빛 나왔어.
보고 빠져도 되는데 못 빠졌습니다. 저는. <laughs> 별빛 나한테 못 빠졌어요. 이때 첫 번째 이 전멸기를 쓸 때는 편린을 쓰면 되는 것 같아요. 편린을 쓰면 되는 것 같아요. 안에서 버틸 분들, 전체기를 버틸 탱커, 그리고 안에서 힐할 분들은 용오름으로 바꿔가지고 그 기류로 바꿔가지고 용오름으로 생존을 하고, 다른 분들은 그냥 편린을 써버리면 되는 것 같아요.
편린, 편린, 편린.
딜러들은 생존할 수 없는, 개인 생존기가 없는 분들은 편린 쓰고 바로 합류. 바로 합류도 가다 보면은 요 옆구리에 이제 점프 자리 있습니다.
바로 뛰어요.
여기로 가면 빨리 합류할 수 있어요. 여기로 바로 합류. 안에 보면은 주각분들이랑 탱커분이랑 이렇게 버티고 계시죠. 저희 서버 탱커분이 GTS님이 굉장히 tanky하기 때문에 피통이 엄청나죠. 예. 이렇게 합류해가지고 바로 딜. 이런 식으로 첫 번째 50% phase 때는 편리를 쓰고 갔다 와서 바로 딜을 좀 충분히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안 되면은 50%에서 우리가 다 전멸해가지고 초기화를 하거나 뭐 좀 합류하는데 시간이 걸리거나 하면은 다시 2phase로 넘어갑니다. 2페, 3페, 2페, 3페, 2페, 3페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3페 될 때마다 전체기를 계속 써요. 저희가 저번 주에 try를 했다가 실패한 게 그겁니다. 50%를 확실히 뺐으면은 요때 편린을 써가지고 딜러진들이 생존을 하고 바로 합류해가지고 피를 확실하게 빼놓는 거. 그래서 만약에 사고가 나가지고 초기화를 하더라도 2페로 돌아가가지고 우리가 전체기를 한 번 더 보지 않도록, 그게 좀 핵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50% 타이밍 때 보고 편린을 써가지고 딜러들이 생존을 했다. 이 부분. 그리고 딜러들이 바로 합류하는 거 보여드렸죠. 예. 옆구리로 점프 뛰면 빨리, 빨리 합류할 수 있습니다.
그 패턴 보고 나서는 계속 4분 30초 콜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4분 30초 콜을 해가지고 전체기를 회피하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고래사자 일반 패턴은 단순합니다. 점프 타이밍 때 이제 두 번, 세 번 정도 점프를 하는데 점프하고 나서 도너츠 범위 나오는 거 이거 아시죠?
패스.
유명한 부분. 요거는 이제 전체기를 쓰는데 탱커가 있어야 됩니다. 그 방패 막아줄 수호 집행관이 있어야 되고, 집행관 저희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배치해가지고 요거를 막아줬어요. 요거 막고 모여라 도너츠 모양 써가지고 들어와가지고 딜을 하고, 딜타임 패턴이 있고, 사람들이 많이 죽는 게 이 점프 패턴. 근데 점프 패턴 나오면은 그냥 피하는 데만 집중하면 돼요. 점프 끝날 때까지. 3패 넘어가면은 점프를 두 번, 세 번 뜹니다. 또 쓰죠.
점프 도너츠까지.
네. 도너츠까지 보고 세 번째 쓸 때도 있고 끝나면은 꼬리치기를 해요. 그래 점프 패턴 들어가면은 얘가 꼬리 휘두를 때까지 보다가 두 번 쓸지 세 번 쓸지 모르겠어요. 그거는 약간 지 맘대로 쓰는 것 같은데 꼬리 패턴까지 보고 딜타임 들어가면 됩니다. 네, 집행관 뒤에 들어가서 다시 우리 집행관 뒤에 들어가서 딜을 하면 되죠.
그 위치 다시 잡혔어요.
꼬리 범위 안에 안 들어오게 하고, 이때 딜타임 때 딜을 충분히 하고, 요것도 빠져야 되죠.
따라가지 말고 점프까지 보고.
돌진하면 빠지고, 돌진하면 또 점프를 합니다. 점프 패턴 때 피하고, 또 두 번째 점프, 두 번째 점프 안 하네요.
2패랑 똑같아. 맞담는 힐.
예. 요거는 2페랑 똑같기 때문에 2페이즈 때 연습을 하면 돼요. 충분히 연습하면 되고, 신경 써서 하면은 피할 수 있습니다. 범위기 때는 이 집행관 뒤에서 막고 모여라 패턴을 쓰고 이 딜 패턴입니다. 쫄을 소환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이끌이를 안 잡았어요. 아예 그냥 이끌이를 안 잡아도 계속 중첩되는 게 아니라 두 마리 이상 안 나오는 게 좀 확인됐습니다. 그래서 어차피 이게 4페이지 넘어가면은 이끌이가 한 번에 두 마리씩 나오는 걸 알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두 마리 그냥 붙여가지고 드리블을 하면서 고래사자 딜에 좀 집중을 했습니다. 다만 그 전사들 나오는 게 있어요. 켄타우로스 같이 생긴 애들 전사들은 잡아야 됩니다. 걔들은 스턴을 계속 걸기 때문에 걔네들이 나오면 바로 잡고, 이끌이는 향사수랑 이 드리블조를 따로 짜가지고 이끌이가 나오는 걸 계속 이제 드리블 하는 거로 그렇게 진행했습니다. 전체기 회피하는 거 요것도 말씀드렸죠. 핵심 공략은 요 세 가지입니다. 전체기를 버틸 만큼 탱커가 튼튼해야 된다. 그리고 이끌이는 안 잡고 드리블을 했다. 드리블은 두 마리 이상 안 나오는 게 좀 확인됐습니다. 그래서 두 마리 드리블 할 조를 미리 편성해가지고 주각분까지 힐러까지 붙이면은 좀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4분 30초 콜 해가지고 전체기 콜 해가지고 전체기를 회피한다. 전체기 쓸 때 뒤로 쭉 빠져가지고 회피를 하고, 탱커랑 힐할 주각분들만 남아가지고 용오름을 생존하는 거, 주각분들을 요쯤 해가지고 기류로 다시 바꾸고 용오름 준비를 하고 있다가 이제 용오름 뭐 바꾸는 거 요렇게 하는 거죠.
이렇게 세 가지인데, 저희 서버 같은 경우는 이 탱커분이 굉장히 튼튼합니다. 굉장히 튼튼해가지고 할 수 있는 공략인데, 탱커분들이 만약에 이거를 버틸 만큼 튼튼하지 않다라고 한다면은 다른 방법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핵심은 결국은 이 빠지더라도 초기화를 안 시키는 거거든요. 왜 혼돈보스 같은 경우는 초기화를 시키면 피통이 굉장히 빨리 차는 거로 좀 확인이 되죠. 그래서 다시 막 2페이지 넘어갔다가 3페이지 넘어갈 때 전체기 쓰고 막 이렇게 되면 곤란하기 때문에 초기화를 안 시키고 딜러들이 살아남으면서 딜러들은 여기 빠지고 탱커분이 여기에 버틸 만한 탱이 안 된다고 한다면은 주각분들이 몇 분 남아가지고 용오름으로 생존하는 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생존을 하고 안에서 좀 어그로를 좀 잡아준 다음에 탱커랑 다시 합류해가지고 딜을 하는 식으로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, 그거는 각 서버에 맞춰가지고 이 전체기 타임에 초기화를 시키지 않고 어떻게 잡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좀 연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체기를 안에서 맞을 만한 사람들을 누구를 책정해야 되는지라는 부분을 보면 될 것 같다. 오늘 간단하게 고래사자 개쉽게 잡는 법을 한번 정리해봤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실까요? 예. 이거 뭐 너희 서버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, 근데 각 서버에 1등 되시는 분들은 다 이제 스킬 피해 저항률 높고 하실 거기 때문에 전체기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뭐 타 서버 다 뭐 방방 곳곳 돌아다니는 거 아니기 때문에. 그러면은 뭐 그런 대로 용오름으로 생존하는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해가지고 뭔가 전략을 잘 짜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, 일반 패턴 같은 경우는 2페이즈 때 충분히 피할 수 있다면은 뭐 3페 때도 어려운 건 없다. 3페 때도 똑같다. 근데 다만 점프를 두 번 혹은 세 번 뛴다. 2페 때는 점프 한 번만 뛰는데 3페 때는 점프를 두 번 혹은 세 번 뜨기 때문에 점프 끝날 때까지 보고 딜하는 게 맞다. 그리고 전체기는 50% phase 때 한 번 쓰고 다음 거는 다 이제 4분 30초 보고 빠지면 되기 때문에 전체기만 공략되면은 충분히 쉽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보스였습니다. 뭐 오늘도 한번 저녁에 시간 보고 갈 건데 인원들 모이는 거 보고 파나스 갈지 고래사자 갈지 정할 것 같아요. 근데 그때 한번 또 방송 켜가지고 좀 한번 공략된 보스 어떻게 쉽게 잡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래사자 쫄지 말고 여기서 헤매면 안 됩니다. 저희가 여기서 헤맸었어요. 50% 패턴에서 계속 헤맸었어요. 50% 패턴 한번 그냥 저기 편린으로 씹으십시오. 편린으로 집에 갔다가 다시 합류해가지고 여기서 50%대 다 전멸하고 정비하는 때 또 시간 걸리고 고래사자 피통 차가지고 2페이지 넘어갔다가 또 3페이지 또 딜해가지고 넘어갈 때 또 전체기 쓰고, 이 새끼는 전체기를 왜 맨날 쓰는가? 이게 지난주에 저희였습니다. 50% phase에 확실하게 빠져가지고 재정비 시간을 줄이는 게 그게 핵심적인 부분이다. 그거 외에는 뭐 쉽게 잡을 수 있다.
여기 풀 영상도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참고하시고, 저희도 조금 헤맸습니다.
GTS님도 저거 좋다.
초반에 좀 헤맸었는데 한 1시간 넘어가는 요 시간대 보면은 진짜 그냥 무난하게 잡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거예요.
야, 너무 좋다.
예, 계속 패턴들 파악해가지고 확실하게 잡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1호.
한번 확인하시고 여러분들도 다들 고래사자 잡으시고 숭배자템 드시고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황산갈매기였습니다. 끼룩.